안녕하세요, 짬입니다. Long time no see. 지난 3월 25일 그때 아이유의 라일락 앨범이 정규 5집 앨범이 발매가 된 이후로 거의 한 7개월 만에 돌아온 짬입니다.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안 나타날 계획은 아니었고 촬영을 했던 영상들이 있기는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일정들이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 편집을 다 못한 채 이렇게 시기를 <laughs> 놓쳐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오랜만에 돌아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10월 19일 자정에 아이유의 디지털 싱글 스트로베리 문이 발매가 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다시 왔고요. 지금 현재 시각이 11시 57분 3분 남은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유의 영상이 공개가 되기만을 바라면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데 돌이켜보니까 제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들이 대부분 아이유 뮤비 리액션인 영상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탁탁탁 올라갔잖아요. 그렇지만 <laughs> 제가 이제 뮤비 리액션을 전문으로 찍는 그런 사람은 전혀 아니라는 점, 그냥 어쩌다 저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laughs> 좋겠고요. 아유, 약간 외국분들이 많이들 봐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약간 오해처럼 그런 게 생길까봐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럴 의도는 전혀 아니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럴 의도는 정말 전혀 아니었고요. 앞으로 다른 여러 가지 영상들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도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곧 있으면은 아이유의 영상이 올라올 때가 돼 가는데 어떡해요. 지금도 벌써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자, 지금 시간이 12시가 다 됐거든요. 자, 핸드폰을 보고 있어. 오. Strawberry Moon? 달이 떴나봐요. 달이 뜬.
달이 익어가니 서둘러 젊은 피야
오, 너무 이뻐.
민들레 한 송이 들고
뭐야, 밝아. 달이 이만해.
사랑이 어지러이 떠다니는 밤이야.
왜? 뭘 찾아?
날아가 사뿐히
헉, 바닥에서 찾았어. 안심했어.
어둠 사이로
오, 뭐야? 막 마법 같은 게 막, 오, 떠오르고 있어.
기분
떠오르는 기분.
이 거대한 무중력에 휘청해도 두렵진 않을
헉, 뭐야? 여기가 딱 티저. 오!
푸르른 우리 위로 커다란 strawberry moon
한 스쿱 이렇게 떴어.
너를 맡겨볼래. 바람을 세로질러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 삶이 완벽해.
약간 사랑 노래인가 보다. 뭐야, 쳐다보고 있어.
다시 어려운 행운이야.
옛날 장면인가? 오, 뭐야.
내 심장이 뛰어.
깜짝이야. 아, 이렇게 손, 뭐야.
기꺼이
<laughs>
너와 길 잃을 수 있다면
안 돼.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나온 장면은 약간 회상씬 같은 건가 봐요.
출입구를
지금도 딱 정사각형.
더 위아래로 비행을 떠날 거야.
<laughs> 자동차가 떠오르고서.
푸르른 우리 위로 커다란 strawberry moon 한 scoop 나에게 너를 맡겨볼래. 바람을 세로질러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 삶이 어떻게 더
오, 너무 예쁘다.
놀라워 이보다
뭔가 이거 약간 비밀의 화원 같은 느낌도 나고. 목걸이, 아, 이거 티저에 나왔던 영상이다. 아, 저 목걸이가 아까 바닥에서 찾던 그 목걸이인가 봐요.
처음 발견한 오늘 이 밤의 모든 것 그 위로
와, 너무 이쁘다. 미쳤다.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 삶이 어떻게 더
그치, 삶이 어떻게 다 완벽하겠어. 근데 아이유는 너무 완벽하다. 끝났어? 뭐야? 끝났어요.
끝나버렸습니다. 아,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언제나 약간 아이유의 이런 뮤비를 볼 때마다 노래가 너무 짧은 것 같아. 노래가 한 10분, 20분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laughs> 욕심 같아서는 진짜 막 한 10분, 20분 이렇게 돼가지고 봐도 봐도 끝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어느새 이렇게 노래가 끝나버렸어요. 뭔가 노래가 그 전 앨범에 비해서는, 그 전에 라일락이나 코인 이런 노래들에 비해서는 약간 댄스곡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약간 기분 좋은, 약간 그냥 이렇게 리듬을 탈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느낌의 발랄한 곡인 사랑 노래 같은 느낌인데, 왜 그 목걸이는 거기 들어가 있고 왜 과거 회상을 하는 듯한 장면은 이렇게 딱 정사각형으로 해서 그냥 이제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 달을 보면서 그냥 이렇게 자기 행복한 시간들을 떠올리는 건가? 뭐 여하튼. 그리고 이 노래를 항상 아이유가 이렇게 떡밥들을 던지잖아요. 노래가 나오기 전이나 뭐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아이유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걸 통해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제 떡밥 같은 것들을 던지는데, 이번에도 아이유가 이번 노래를 공개를 하기 전에 올렸던 사진 중에 요 사진이 있는데 여기에 적혀있는 이 멘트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 이 strawberry moon이 6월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6월에 만나자고 하니 6월에 콘서트가 있는 게 아니냐 라는 소문이 이렇게 떠돌고 있어요. 물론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지난해랑 그리고 올해까지도 콘서트가 없어서 뭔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 같지 않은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내년에는 좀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좀 기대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유 뮤비를 다 봤는데 근데 뭔가 지난 영상 때 아이유가 좀 더 이뻤던 것 같기는 한데 아까 그 장면이 너무 이뻤어요. 아이유 진짜 미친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이번엔 노래는 좀 약간 진짜 아이유가 기분 좋게 가볍게 들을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노래로 만들었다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 아, 여러분 항상 하는 말 아시죠? 지금 당장 뮤비 보러 가십시오. 지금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안 됩니다. 당장 보러 가십시오. 그러면은 저도 이만 영상 마무리하고 뮤비 마저 더 보러 가야겠어요. 왜 그렇게 스토리를 짠 건지 너무 궁금해서 다시 한번 보러 가야겠어요. 가사들이랑 같이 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